사랑하는 엄마처럼
찍어주시는 거예요. 목포행 완행열차. 당뇨가 무서운 줄 모르고 왜 맨날 이런 것만 먹는 거야? 제가 인식이 너무 잘못됐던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 당뇨는 그런 게 아니라면서요. 노래를 잘하고 싶으면 내가 가진 장점을 더 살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엄마처럼 믿음직한 아빠처럼 향기로운 누나처럼
귀여운 여자랍니다. 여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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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뭣도 절 줄 몰라. 골목길을 지날 때도 그 사람 생각뿐.
대한민국 모든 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하세요!
시보야 밝은 등급 하루 종일 우두커니 정욱은 생각뿐.
행복하게 잘 살아요. 사랑하는 엄마처럼 믿음직한 아빠처럼 향기로운 누나처럼 다정스러운 오빠처럼.
실전 부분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알려드릴 거 다 알려드리고 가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왔거든요. 근데 그 전에 오늘 이렇게 멀리까지 제가 보니까 멀리서 오신, 수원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그죠? 노래를 왜 배우고 싶으신 거예요?
자기 만족이죠.
가수가 너무 좋아요. 호흡을 잘 내고 싶어요.
노래를 재미있게 배우고 싶어서.
저는 원래 20살 때 전공을 했었는데 집안 사정으로 중퇴를 하고.
네. 자, 그럼 노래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하면 되냐? 이거를 제가 실전으로 좀 알려드리려고. 노래를 잘하려면은 연습을 할 거 아니에요? 연습. 연습. 집에서 연습하세요?
못하죠.
노래 잘하고 싶다면서.
방음이 돼야죠.
연습할 곳이 없어서 노래방에 많이 가요, 그죠?
여러 선생님들이 얘기하기로는 양동이 쓰고 해라. 이불 뒤집어 쓰고, 안 되면 이불 뒤집어 쓰고 해라.
이 노래 한 곡을 어떻게 연습해야겠다. 이게 딱 정립이 되신 분이 계신가요? 평소에 이 노래 나 잘하고 싶다? 아니면 잘한다?
장혜진 선생님의 1993.
와우.
그대에게 말로 할 수가 없어서.
이 노래 내가 잘하고 싶어요. 그럼 첫 번째 바로 듣는다. 노래를 들어요. 1000번 이상 듣는다. 무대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 가요 무대 같은 거 막 이렇게 드레스 입고 나와가지고 옛날 노래 부르고 막 이런 거 있죠. 그러면 정말 저도 모르는 노래예요. 막 30년대, 40년대, 50년대 이때 노래를 불러야 돼요. 그럼 모르는 노래를 일주일, 2주일 만에 그것도 카메라 앞에서 무대에서 어마어마한 선배님들 앞에서 노래를 불러야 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얼마나 이 노래 연습을 많이 하겠어요. 그럼 정말 일주일 동안 1000번을 들어요. 1000번이면 하루에 10시간을 들어야 돼요. 쉬지 않고. 일단은 듣는다. 듣고 듣는 동안에 그 노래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하는 거예요. 분석. 자, 그 다음에 분석 들어가요. 분석. 아까 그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노래 하나하나 분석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숨 쉬는 공간, 숨 쉬는 곳, 아니면 발음, 음길이, 뭐 여러 가지들이 있겠죠. 그게 한 1000번 들으면 귀에 들어와. 아, 이때 숨 쉬고, 아, 발음은 어떻게 했고, 아, 느낌은 어떻고, 이런 것들이 들어와요. 그러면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사를 한번 이해해본다. 가사. 그래서 가사를 일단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해를 해보는 거예요. 자, 아까 술 땡길 정도로 그렇게 가사에 몰입이 됐잖아요. 그러면 처음부터 끝 소절까지 가사를 한번 잘 생각해보는 거야. 그리고 그 가사를 내가 입으로 전달을 하는 거거든요. 노래는 내가 불러서 남한테 들려주는 거예요. 노래는. 그러려면 내가 정말 그 가사를 잘 이해를 하고 전달을 해야 되는데, 전달. 자, 전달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는 표현이거든요. 표현. 근데 저는 노래도 연기라고 생각해요. 연기. 연기자가 어떤 배역을 맡아서 그 배역을 연기하는 거잖아요. 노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저도 이제 트로트 가수지만 발라드를 부르고 댄스 음악을 부르고 다 하잖아요. 그럼 그때그때마다 그 사람이 돼보는 거야. 미스트롯에서 제가 돌팔매라는 곡을 불렀어요. 여러분들 모르실 거예요. 가사가 그래요. 누구야 누구도 생각 없이 돌을 던지느냐, 뭐 이런 노래예요.
그게 그 노래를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조선의 기생이 한을 품은 거야. 누가 나에게 감히 돌을 던지냐. 난 조선 최고의 기생인데. 이런 내용이거든요. 이거 표현을 하려고 제가 어떻게 했냐면 난 기생이 돼본 적이 없잖아. 근데 나는 기생을 표현을 해야 돼. 그래서 제가 직접 경험을 못한 것들에 대해서는 간접 경험을 통해 기생이 돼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예를 들어서 아까 1곡에서 얘기했지만 내가 그 상황에 직접 경험을 해보진 않았지만 그 감정을 느끼려면 간접 경험이라도 우리가 한번 경험을 해보자는 거야. 어떻게? 저는 그랬어요. 기생이 나오는 드라마, 영화 싹 다 뒤져서 다 봤어요. 다 보고 그 기생의 눈빛, 표정, 손짓, 발짓까지 전부 다 다 느껴보려고 했어요. 노래 한 곡을 부를 때 이 정도의 분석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그 노래의 주인공이 내가 돼서 느끼고 감정을 표현해서 그 사람의 가슴에 던져줄 수 있으니까. 이해되시나요?
네.
그리고 또 아까 가수 준비하신다고 그랬죠? 본인의 장점이 뭘까요?
고음은 되는데 중저음이 안 돼요.
중저음이 안 돼요. 약간 그런 거. 저는 고음은 굉장히 쉽거든요. 저음이 안 돼요. 저음이 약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그래서 고음을 배우고 싶다 그랬고 고음은 괜찮은데 중저음이 힘들으시다 그랬잖아요. 저도 진짜 무지하게 연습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음이 조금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저음 가수가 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내가 타고난 거야. 그러면 노래를 잘하고 싶으면 내가 가진 장점을 더 살리는 거야. 고음을 잘하신다고 하면 고음이 부각될 수 있는 레퍼토리 곡들을 아까 말한 이런 방법으로 무지하게 연습을 해서 내 무기를 만드는 거죠. 아까 중저음이 잘 된다고 했잖아요. 중저음이 잘 되는 곡들, 멋있는 곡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 곡들 위주로 나만이 할 수 있는 그거를 장점으로 무기를 삼아서 그거를 개발을 하는 게 오히려 더 빠르다는 거지. 물론 고음이 안 돼, 중저음이 안 돼, 이런 것들을 내가 연습에 의해서 조금 더 발전시킬 수는 있지만 정말로 내가 노래를 잘하고 싶으면 내가 잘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집중적으로 파서 그건 나만이 밖에 할 수 없어! 이런 방법도 있어요.